네, 한미 정상회담이 네 시 육 분에 끝났다. 이 소식 전해드렸고요. 지금 보신 장면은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오찬 간담회에 앞서서 했던 모두 발언을 전해드렸습니다. 홍신영 기자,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끝난 뒤에 정부 브리핑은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분위기는 전해졌는데 일단 좋았다. 이게 첫 메시지입니까?
네, 맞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들은 어, 생각보다 회담 분위기가 훨씬 좋았다고 전해왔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호의적인 태도로 협상에 회담에 임했다고 분위기를 좀 전해왔는데요. 곧 이제 협상 결과가 발표될 것 같은데 이런 협상 결과를 봐야 이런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실제로 어떤 협상 결과로 이어졌는지 저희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정상회담 시작되기 전에 그 참석한 사람들 배석자를 보면 오늘 의제를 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뭐 저희가 예상한 사람들이 다 왔습니다. 장관들이 다 왔는데 그중에 또 주목된 사람이 케빈 킴 주한 대리대사였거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번 방안에 케빈 킴 주한 대리대사가 동행을 했습니다. 또 오늘 회담에도 배석을 해서 저희 화면에도 노출이 됐었는데요. 이 대사의 등장에 어떤 북미 정상 간에 깜짝 회동할 가능성이 정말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이제 관측이 좀 나왔었는데요. 사실 두 정상이 오늘 이제 회담장에서 모두 발언을 통해서 사실상 이번 에이펙을 계기로 북미 정상 만남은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게 좀 나왔잖아요. 근데 또 사실 또 일각에서는 마이클 디솜버 미국 동아태 차관보의 모습이 오늘 보이지 않았거든요. 사실 디솜버 차관보는 한국과 북한 관련해서 외무 실무를 책임지고 있고요. 또 북미 대화가 다시 추진될 경우에는 핵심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큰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오지 않은 게 북미 정상회담이 또 만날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걸 또 시사한 것 아니냐 이런 분위기가 읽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북미 회동 가능성 얘기를 했는데 북한에서 어제 순항미사일을 발사를 했다. 그래서 오히려 가능성이 더 낮아진 거 아니냐 뭐 이런 전망도 나오기는 했는데 정부에서 뭐 반응을 내놓은 게 있습니까?
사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에이펙 의장으로서 그러니까 회의를 거의 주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펙 정상회의 일정을 좀 소화하고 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그래서 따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입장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북한은 지난 이십이일에도 어떤 동쪽의 탄도미사일 수기를 발사를 했었거든요. 당시 이제 긴급 안보 이제 상황 점검 회의가 열어졌고요. 군의 대응 상황을 또 점검하고 한반도에 미칠 상황에 대해서 진단하는 긴급 회의들이 좀 있었습니다. 당시 대통령실은 좀 어, 동향을 예의주시하면서 필요한 조치들을 검토해 나가겠다는 좀 입장을 냈었는데요. 그 기조가 지금도 유지될 것 같습니다.
일단 순항미사일이고 서해상으로 발사가 됐고 또 조선중앙통신으로만 보도가 된 점은 어느 정도 수위 조절을 했다라는 게 의원님의 분석이신 거죠.
예? 그렇기도 하고 탄도미사일을 날려도 옛날처럼 지금 유엔이 그것을 작동 안 하고 트럼프 자체가 유엔이 필요 없는 기구라고 했으니까 실제적으로 유엔의 제재 시스템이나 지금 안보리 결의안 같은 게 안 된 지가 이미 상당히 됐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가 이제 우리 국내 여론 때문에 뭔가 대책회의를 하는 것이지 사실상 그 자, 기제는 이제 작동하지 않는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네.
저희가 앞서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모두 발언을 다시 한번 들려드렸습니다.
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의 모두 발언에서 핵심 단어를 좀 짚어보면 김정은 위원장이란 얘기가 나왔고 방위비 얘기, 원자력 협정 얘기, 조선업 협력 확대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네.
의제를 좀 짐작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딱 빠진, 빠졌고, 빠져있고 되는 게 삼천오백억 불이잖아요.
관세네요.
그리고 항상 여기 오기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laughs> 예, 예.
upfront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차이가 뭐냐면 액수는 사실상 합의가 됐는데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완전히 달라졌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안 나왔다는 말은 분위기가 좋게 하기 위해서 또는 저는 합의가 됐기 때문에 그 문제가 안 나온 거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합의가 됐다면 그거부터 나왔을 거예요. 왜냐 일본에 이어가지고 한국도 자랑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러면 upfront를 안 해주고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우리가 대출 보정을 한다든지 오 퍼센트 정도만 우리 이백억 불 정도만 내는 거라고 한다면 그게 좋은 분위기로 이어졌다면 우리가 정말 만세를 할 만한 일인데 거기까지 갔을까? 그리고 그렇게 되려면 지금까지 쟁점이 있어서 안 됐는데 트럼프가 그 자리에서 해라고 해야 되거든요. 글쎄요. <laughs>
그러니까 의원님 보시기에는 지금 정부에서 나온 첫 메시지는 분위기가 좋았다라는 거지만 그게 뭐 관세 협상에 있어서 어떤 진전이 있었다라는 거하고는 조금 별개로 볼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음, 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안보 문제, 분당, 아, 부, 저기 방위비 문제 이런 것들, 원자력 이런 것들은 좀 앞에서 잘 된 것들을 앞에 전면에 내세우고 관세는 거의 다, 다 돼간다 정도로 발표될 수도 있다는 게 이제 제 생각인 거죠.
예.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방위비 얘기를 하고 원자력 협정 얘기를 꺼낸 건 이건 어느 정도 그래도 조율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모두 발언에서 얘기를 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음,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보시는, 그렇게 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그거를 또 어떤 의미에서 이미 합의가 됐는데 우리가 요구하는, 확실하게 전면에 내서 요구하면서 어, 미국에 수용된 것처럼 보이는 그것도 중요하거든요. 아마 그래서 이 문제는 원자력 추진에, 핵 추진이나 아까 같은 그런 발언이 나올 수 있는 문제인데 왜 앞에 내세웠을까? 이게 이번 국빈 방문에 서로에게 성과가 되려면 우리도 뭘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분위기가 좋았, 좋았지 않나는 제, 제 추측입니다. 예.
근데 오 기자는 앞서서 얘기를 할 때 이 관세 협상을 계속해왔던 경제수장들이 지금 경주에 다 가 있고 실무진들 움직임이 빨라졌다라는 거에서는 약간 긍정적인 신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는 했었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사실 이게 오늘 타결이 됐다 안 됐다 여기까지 가긴 어렵겠지만 러트닉 장관과 counterpart너인 김정관 장관 또 유에스, 유에스티알 대표인 그리어 대표와 또 우리 또 통상교섭 본부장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일부 진전이 있었다고는 볼 수 있는 단계이지 아직까지 타결까지 갔다고 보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앞서서 그 일본 얘기도 해주셨는데 어제 미일 정상회담이 먼저 있었잖아요.
네네.
의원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 뭐 아낌없이 주는 나무였습니다. <laughs> 일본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카이치 사나에는 그전에는 오히려 이거 재검토해야 된다.
네. 네.
왜냐하면 우리를 보고요. 우리가 이제 미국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오히려 이제 국민들한테 호소할 때 우리도, 우리도 그냥 항복할 수 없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뭐 거의 항복 문서에 서명하는 것처럼 저는 보였거든요. 그게 아마 국내적, 요새 국제정치가 다 그래요. 왜냐하면 여론의 영향을 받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옛날에는 국제정치가 국내 정치에 영향을 끼치는 게 더 컸는데 요즘은 국내 정치가 국제정치를 끼치거든요. 그러니까 국내적 정치 기반이 약한 산, 이, 다카이치로서는 미국을 통해서 국, 이 여론을 확 바꿔놓고 지금까지는 성공한 것 같아요.
다카이치. 네.
그 발랄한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지지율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데 나중에 이게 일본의 뒤통수를 때릴 수 있다. 왜냐하면요. 우리는 그래도 팔 년 나눌 수, 나눠준다는 얘기까지 나왔는데 일본은 사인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아, 분기별로 검사하겠다고 했습니다. 미국이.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분기별로 검사해서 안 하면 도로 관세 올리겠다고까지 했기 때문에 저게 어떻게 미국이 모니터링을 할지가 굉장히 관건입니다.
아니, 어제 보면은 미일은 신밀월이다.
음.
그리고 황금 시대를 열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면 앞으로의 관계는 어쨌든 이 미일 동맹 자체는 강하게, 지금보다 더 강하게 끌고 가겠다라는 걸 보여준 거 아닙니까?
그 일본의 희생 위에 그런 거죠.
예. 음, 일본의 희생 위에 그렇게 간다.
보시면 이시바 때 뭐라 그랬습니까?
예.
다 좋아, 너무 분위기 좋았는데 그대로 뒤통수 맞았잖아요. 그때 아부 외교가 성공했다고 일본에서 야단이 났었습니다.
근데 그렇지는 못하다.
그렇지 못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예.
그럼 어제 이제 관세 협상에 서명했다라고 하면은 그 다카이치 총리는 재검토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지만 이제는 되돌리기는 어려운 상황이 됐다고 보시는 건가요?
되돌림이 없는 거죠.
예.
그때 이제 새로 봐야 됐다는 게 뭐냐면 미국이 왜 그러면 그때 오천오백억 불 하고 나서 분기마다 검사해야 된다고 하냐면 일본에도 애매한 문구가 꽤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도 여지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한 번 더 땅땅땅 해버렸기 때문에 일본은 여지가 없어진 거죠.
음, 음. 근데 지금 유럽연합도 관세 협상이 타결이 됐고 일본도 뭐 내용이야 어쨌건 간에 지금 타결이 된 상황이라면 우리 정부로서도 조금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 대미 수출 품목 일 위가 자동차인데요. 우리와 미국 시장에서 경쟁하는 일본이 이미 사인을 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로 관세가 대폭 낮아졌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한미 관세 협상이 장기화 조짐을 보이면 아무래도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현대자동차의 그 삼 분기 실적이 가시화되면 지난해 동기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오십 퍼센트 관세를 철강에 적용을 받고 있는데 일본은 최근에 미국 유에스 스틸을 인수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에 비해서는 가격 경쟁력이 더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아직 쟁점이 남아있다라고 했는데 그 대미 투자액 삼천오백억 달러를 음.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할 거냐라는 것도 있고 분배 방식에 있어서도 여전히 좀 이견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맞습니다. 일단 통화스와프 문제도 있고요. 분배와 그 투자 수익에 대한 분배 문제도 있고 투자 방식에 대한 문제도 있습니다. 투자처를 결정할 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최종 권한을 아예 미국에 넘겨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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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에서는 어디 투자처에 결정할지 주도권을 우리에게 가져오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 접점을 찾지 못했고요. 또 수익 분배 문제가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투자 금액을 회수하기 전까지는 더 많은 금액을 가져오고 싶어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에게 불리한 기준을 계속해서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문제도 아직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본이 한 방식으로 합의를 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트럼프가 협상의 귀재라는 거 참 저, 저희로서는 바람직하지 않지만 <laughs> 왜냐하면 지금 미국이 아무리 약해졌다고 하더라도 일 대일로 붙었을 때는 아무도 지금 미국한테 말 못 하잖아요.
예. 예. 예.
그걸 트럼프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약한 일본을 무너뜨리고 난 다음에 대, 대오를 흐트린 다음에 이 모델을 가지고 한국을 압박하고요. 마찬가지로 한국, 한국을 압박시켜야지 캐나다나 또 이런 데를 계속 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걸 양보하지 않는 이유는 한국을 쓰러뜨리는 게 또 미국의 다음 협상의 전략이니까요. 그걸 트럼프가 한국한테 확 풀어준다? 이게 그러면 우리, 우리는 너무 잘 된 거죠.
그렇, 네.
그건 기대는 합니다만은 좀 <laughs> 예.
<laughs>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뭐 지금 뭐 분위기가 좋다는 말만으로 우리가 관세 협상이 좀 진전이 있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고 있다라고 단언하기는 아직까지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예. 일단 트럼프, 미국의 그래도 소프트 파워 중에 하나가 신뢰 자본인데요.
예.
트럼프는 신뢰 자본을 이미 잃고 있거든요. 그 신뢰 자본을 무너뜨리면서 단기적인 이익은 취하고 있지만 미국 예를 들어 지금 뭐 온타리오에서 광고 하나 때렸다고 그 다음 날 십 퍼센트 또 올려버렸잖아요. 음. 캐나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나라 간의 약속이나 이런 규범들의 제한을 받지 않는 게 본인한테는 좋지만 미국 전체 신뢰자본이 떨어지니까 저도 그래서 믿질 못하겠다는 겁니다. <laughs>
아니, 우리 정부 협상단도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실무 장관들은 한국의 사정을 너무 잘 이해하고 있다.
네, 네.
외환시장도 잘 알고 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을 설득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뭐 사실 먼, 먼 곳까지 가지 않고, 않고요. 저희 한국으로 오는 여객기, 그러니까 항공기 안에서, 그러니까 말레이시아에 있는 아세안 회의에 참석하고 일본으로 향하는 여객기 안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곧 한국과 뭔가 타결될 것처럼 분위기를 전했지만 그 직접 협상을 벌였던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좀 논의할 것들이 좀 남아있다. 에이펙을 계기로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약간 신중론의 분위기를 내비쳤었습니다.
우리가 통화 스와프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그건 진전이 없다라고 좀 일찌감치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그래도 이제, 이제 러트닉 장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 번에 너무 많은 외환 달러를 주면 우리 정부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이해했다, 공감했다, 이 정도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우리가 기축통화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원화를 줬는데 무제한으로 달러를 바꿔주진 않겠지만 한시적으로라도 운영하거나 이런 약간 응용적인 방법으로 논의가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한 말처럼 통화 스와프를 얼마나 하는지는 결국 우리가 얼마나 현금을 주는지가 선제적으로 그 구조가 결정돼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가장 선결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져야 그 다음에 통화스와프 문제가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통화스와프는 보조적인 거잖아요. 그럼
네.
그렇죠. 네.
통화스와프 우리 돈이 들어가면 그건 빚, 그것도 빚이에요.
예. 음.
사실 그게 우리한테 주는 돈이 아니라 깎아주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것도 우리 원화로 우리가 빚을 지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가 해결은 아닌 거죠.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최종적인 결정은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거고 사실 우리가 뭐 계속 얘기를 많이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 어디로 튈지 모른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그럼 회담장 분위기가 좋았다고 하는데 혹시 두 정상 간에 어떤 정치적 결단?
음. 네.
뭐 이런 걸 할 가능성은 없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네.
그 자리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거는 다시 또 실무로 간다면 그 자리에서 이, 이 실무까지 다 어떤 방식으로 삼천오백억 불 이거 한 시간 반 만에 안 나오는 거거든요.
못하죠. 못하죠. 예.
그러면 그런 약속을 할 수 있겠죠, 트럼프가. 음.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쪽에서 한국의 사정을 알고 충분히 고려해서 향후에 한국의 입장을 고려하겠다는 정도만 나와도 그거는 굿뉴스라고 할 수 있겠죠.
나도 한국의 외환시장 사정을 이해한다.
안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를 하자.
아, 하자. 예, 예, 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에 대해서 미국과 우리의 입장 차이가 지금 여전한 거잖아요.
네.
어떻게 지금 이렇게 입장 차가 있는 겁니까?
사실 그 액수를 갖고는 실무협상단이 여러 가지 안이 논의됐기 때문에 정확한 액수를 말하기는 어렵다고는 하지만 이제 중론은 미국은 이백오십억 달러를 팔 년간 나누어서 투자할 걸 요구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외환 보유고 사정이 있기 때문에 한 해 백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실무적인 뭐 몇 달러이냐 이런 구체적인 숫자 노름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미국은 더 많은 달러를 한 번에 가져가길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협상이 아직 진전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삼천오백억 불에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이백억 불밖에 upfront로 못 주겠다는 거잖아요.
음.
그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미국이 예를 들어서 한 이천억 불 정도를 줄이는 정도까지는 양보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삼천오백억 불이나 이천억 불이나 우리한테는
그렇죠. 네.
큰 차이가 없죠.
치명적이기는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우리 외환 보유고 사정을 고려를 한다면 뭐 이천억 불이 됐던 삼천오백억 달러가 됐건 그걸 한꺼번에 선불로 지급을
예, 예.
맞습니다.
하면서 현금으로 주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인 거죠.
어렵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은 분위기가 좋았다와 관세 협상 진전이 어떤 내용인지 정부 발표가 좀 더 기다려지기는 합니다. 의원님, 어제 그 미일 정상회담을 보면 관세 협상에 대해서도 서명을 했지만 희토류 협력에 대해서도 서명을 했거든요.
네.
희토류 하면은 이제 중국 경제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미국과 일본이 같은 입장을 취한다?
네. 호주. 예, 미국, 일본, 호주, 한국도 여기에 들어가서 사실 이거는 공급망에, 왜냐하면 우리하고 미국도 다 구십 퍼센트 이상 희토류를 중국에 의존하잖아요.
예.
근데 이게 워낙에 공해 산업에다가 양산하려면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이 더 필요해요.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한테는 아무리 이런 동맹을 해도 지금 중국한테는 지금 무릎 꿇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더라도 장기적으로 중국한테 전적으로 의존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이걸 이제 일종의 공급망 아, 이 연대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여기에 지금 초청을 받고 있고요.
어제 다카이치 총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향한 약속도 새롭게 확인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전용기 안에서 기자들하고 그 뭐 간담회를 하면서 북한의 일종의 핵 보유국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아, 뭐 비핵화 얘기를 안 하면서 북한을 이제 대화의 장으로 끌어내려고 하는 메시지다라고는 얘기를 했지만 다카이치 총리가 어제 굳이 이 얘기를 한 배경이 있을까요?
네. 다카이치는 여자 아베거든요.
예, 여자 아베다.
여자 아베입니다. 그러니까 아베 시절을 회복시키겠다는 건데 그때와 트럼프가 좀, 좀 달라요. 그때는 진짜 아베하고 트럼프는 인도태평양 전략이 원래 아베가 제일 먼저 만든 거거든요. 그걸 그대로 미국이 받을 정도인데 지금 요새 인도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인도태평양 전략은 쑥 들어갔거든요. 그런 걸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아베 외교, 지금 아베에서 썼던 관방장관부터 해서 지금 다 다시 옛날에 사람들을 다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이의 아베를 하는 차원에서 아마 북한 비핵화를 정확하게 얘기했을 것이다, 저렇게 봅니다.
그 다카이치 총리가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아베 후계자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했을 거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네. 네.